자, 첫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그래서 어프로치 같은 경우 첫 번째로 드릴 수 있는 팁은 당연히 헤드 무게 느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저 치고 나서 보세요. 이렇게 보면 헤드랑 손의 위치를 잘 보셔야 돼요. 이런 느낌이죠. 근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돼 있어요? 그쵸? 헤드는 계속 내 손보다 앞쪽에 있어야 돼요. 앞쪽에. 그래야 우리가 손목을 쓰지 않고 그래도 몸통 회전으로 팔로스루를 잘 한 거고, 이래야 공의 방향성이 좀 좋아집니다. 클럽 페이스에 변화가 없으니까. 그리고 어프로치도 이제 초보분들은 다리를 완전히 고정해서 미니 스윙이라는 개념으로 스윙을 이렇게 치신단 말이에요. 하체 하나도 안 썼죠. 그럼 손목도 돌아가게 돼 있고, 왜냐면 회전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맞고 나서 피니시 때 항상 조금 더 타겟 방향으로 이렇게 몸의 방향이 되어 있고, 클럽 헤드랑 손은 이런 모양이 맞습니다. 방금 계속 친 게 뭐 한 15, 20야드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 하셨을 때 너무 몸을 고정해서 손으로만 공을 맞추는 게 아니라 조금 몸이 같이 살짝 요 정도 조금 회전해도 괜찮아요. 오른발 살짝 이렇게 뒤꿈치 정도만 떨어질 정도로. 어찌됐건 피니시 자세 때는 체중이 5대5보다는 왼발에 조금 더 있어야 돼요. 왼발에.